김지연의 중독전쟁, 오늘도 시작하겠습니다. 예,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에는 뇌파와 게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예, 좀 더 쉽게 말하면 휴식할 수 있는 뇌가 되는가 안 되는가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지난번에도 뇌, 뇌 얘기를 했는데 오늘도 뇌 얘기를 하나요? 오늘 조금 다른 얘기입니다. 자, 쉬는 시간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쉬는 시간에는 뇌가 쉬어야 되거든요. 우리가 아, 쉬었다. 잠시 쉬었다. 눈만 붙이고 있어도 쉬었다는 느낌이 들죠. 눈을 붙이고 있을 때요, 눈을 또 가려주고 있으면은요, 시신경이 더 안정되기 때문에 좀 더 쉬는 효과가 좋아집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안대를 여러분들이 장만하고 계시죠. 여러분들이 주무실 때도요, 모든 불빛을 차단하고 푹 주무시게 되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커튼을 젖혔을 때 아, 빛이 확 들어오잖아요. 그렇게 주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휴식 시간에 충분히 휴식해줘야 우리 머릿속에 쌓여있는 아밀로이드 베타 단백질, 타우 단백질 등 나쁜 단백질이 사라지게 되고, 면역력도 좋아지게 되고, 기억력도 오래 유지가 되고, 각종 암과 싸울 수 있는 몸이 됩니다. 미등을 켜놓고 자면은 잠이 더 잘 와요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숙면에는 도움이 안 된다는 것이죠. 밤에 해가 지는 이유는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밤에 해가 지게 하셨습니다. 자, 문제는 해가 지고 이제 쉬어야 되는 시간이 왔는데도 신경으로 말하자면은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고 교감신경은 가라앉아야 되는 시간인데도 쉬지 못하는 것 같은 뇌가 되는 게 바로 게임 중독 뇌입니다. 알파파라고 들어보셨나요? 이것은 안정, 이완, 그리고 차분한 집중 상태에서 주로 나타납니다. 그런데 게임 과몰입 청소년이나 성인의 경우에는요, 휴식을 할 때 저 알파파가 줄어드는 거예요. 분명히 시간은 충분히 쉰 것 같은데 쉬지 못했다라고 느끼는 것이죠. 자, 우리의 뇌가 편안하게 쉴 수 있는 능력이 떨어지잖아요. 그것은요, 긴장 각성 상태가 일부나마 계속 유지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뇌의 문제가 아니라 면역력이라든지, 예, 정서라든지 근본적인 선-, 신체 전체의 휴식과도 예, 관련 있는 것이 됩니다. 단순히 게임을 했는데 몸 전체의 휴식이 방해를 받는 것이죠. 자, 알파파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자, 베타파도 들어보셨나요? 이것은요, 각성, 집중, 불안 상태와 연관됩니다. 이 게임 중독된 청소년들은요, 전두엽과 이 중심부에서 베타파가 너무 많이 자주 나타납니다. 게임을 할 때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게임 관련 자극에 과민하게 반응하고 충동 조절이 어려워지는 신경생리학적 그런 배경이 되어버리는 것이고, 평소 때도 그렇습니다. 안정적이지 않은 정서 상태처럼 보여질 수가 있습니다. 자, 델타파와 세타파는 혹시 들어보셨나요? 이것은요, 주로 여러분들 푹 주무실 때, 완벽하게 휴식하실 때, 예, 그래서 이후에 집중력 유지에 관여하는 것이 델타파, 세타파입니다. 자, 연구에 따르면요, 이 게임에 중독된 청소년들은요, 전두엽에서 세타파와 델타파가 눈에 띄게 줄어들게 됩니다. 결국에는요, 굉장히 집중해야 될 때 집중력을 발휘하지 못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 집중력이 발휘되지 못하게 되면은요, 충동적으로 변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집중력은요, 업무 수행 능력과 관련이 있습니다. 성경 암송과 관련이 있습니다. 말씀 묵상과 관련이 있습니다. 예, 어떤 수행 능력, 궁극적으로 인생 전체에 정말로 이 게임으로 말미암아서 어, 우리가 입게 되는, 게임 중독으로 말미암아 입게 되는 피해는 굉장히 광범위하다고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성품의 변화, 뇌의 변화뿐만 아니라 그 사람이 평생에 걸쳐서 할 수 있는 많은 업무 수행 능력이 저하되는 것이죠. 자, 우리가 뇌파가 굉장히 이렇게 불안정해지면은요, 마치 에이디에이치디 환자처럼 보이게 되고 업무 수행 능력이 굉장히 떨어지게 되고, 단순히 인품의 변화로 끝나는 게 아니라 정말로 나중에 이불 킥을 할 수밖에 없는 일들로 가득 찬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중독적인 상황, 특히 게임 중독은 반드시 빠지지 않도록 예방교육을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예방교육할 때는 제가 앞서 말했던 것처럼 구체적으로 아이들이 알파파, 베타파 다 몰라도 됩니다. 그러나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무조건 나빠가 예방교육이 아니고 오히려 반동적인 호기심을 부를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구체적으로 나쁜지 인지적으로 조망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누군가가 게임을 딱 권했을 때 드디어 아, 이게 엄마가 말했던 바로 그 상황이구나. 중독적인 게 내 앞에 왔구나. 난 저항할 수 있어. 난 나의 아미그달라를, 편도체를 지킬 거야. 난 나의 해마를 지킬 거야. 전전두엽을 지킬 거야. 난 나의 업무 수행 능력을 지킬 거야. 난 나의 영성을 지킬 거야. 난 중독되지 않을 거야. 외칠 수가 있겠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초록불로 가라고 해도 빨간불로 가는 애들이 있겠지만은 초록불일 때 건너야 되는 이유를 구체적으로 얘기할수록 아이들의 행동 교정은 빨라집니다. 오늘 뇌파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하면서 휴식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쉴 때는 쉬어야죠. 자, 김지연의 중독전쟁, 쉼 있는 그날까지 계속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미디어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선교는 사명, 후원은 동역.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선교 후원 공이 육삼삼삼 천삼 번.